주행심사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바깥쪽 8번 광하의 챔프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 외곽으로 10번 추상열일, 안쪽 4번 월용산이 근소하게 2, 3위권 포진했고 격차 3마신차 벌어집니다. 8번 광하의 챔프, 백두장사와 명성왕비의 자마, 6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54kg, 장기 휴양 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 10번 추상열일, 백두장사와 황해나루의 자마, 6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54kg, 역시 장기 휴양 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습니다. 안쪽 4번 월용산 격차 벌어진 채 안쪽에서 따라가고 있고 바깥쪽 외곽으로 김경색 9번 비룡신공, 바로 뒤편 1번 꿈의 여왕과 3번 신천황후 격차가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8번 김재현 기세 광하의 챔프 종반까지 큰 격차로 앞서 나갑니다. 바깥쪽 2위권에서는 김대현 기세 10번 추상열일이 추격하면서 8번, 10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섰고 격차 크게 벌어지면서 8번, 10번, 9번 세 마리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